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1절로 6절입니다. 또 앞에 보고 읽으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서로 축복하겠습니다. 진짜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축복합시다. 하나님을 만나게 될 거예요. 한 번 더 축복, 계속해서 만나게 될 겁니다. 아멘. 예. 저희 아버지와 장인어른이 연배가 비슷하십니다. 며칠 차이예요? 몇 달 차이? 예. 그래서 올해 80 그 기념으로, 팔순 기념으로 두 분을 같이 해외여행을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이래저래 여의치가 않아서 내년으로 미뤘었어요. 그리고 아는 사람들 알겠지만 한 두 달 전에 저희 아버지는 암에 걸리셔가지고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참 사람이 앞날을 앞길을 모르고 가는 것 같아요. 근데 내년 봄이 좀 지날 때쯤 되면 분명 우리 해외여행을 가 있을 거예요. 예. 양쪽 어르신들을 모시고 그냥 칠순도 그냥 지나갔었고요. 예, 아주 몰아서 몰아서 그냥 한꺼번에 일을 치릅니다. 근데 가게 되면 딴 건 잘 몰라도 날짜도 아직도 정확하지도 않고요. 또 그때가 돼봐야 되겠죠. 확실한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딴 건 장담을 못하지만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그렇게 할 겁니다. 예, 가이드를 쓸 거예요.
우리 그 성지순례 두 번째 갔었을 때 기억하시죠, 여러분? 이탈리아에서 고민했잖아요. 우리 택시를 쓸래 안 쓸래 라고 할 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금액이 싸지 않아가지고. 근데 우리는 일정상 바빠서 그거 쓰면 효과적이겠다라는 얘기를 듣고 우리 썼었죠. 와, 그 관광국인 건 확실해요. 그 나라는. 사람 다 걸어다니고 어쩌고 하는데 이 택시는 무조건 다 다닙니다. 근데 여러분 택시가 뭐 위에 카카오 뭐 이런 이런 애가 아니고요. 벤츠 SUV 까매가지고, 우린 까마면 일단 좋아 보이잖아요. 마치 무슨 작전 같아가지고 뭐 한 5대인가 우리가 빌렸는데, 순식간에 다녀요. 정말 그 로마 시내를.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만약 저걸 이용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틀은 걸려야 되는 코스인데 한 5시간 안에 다 주파해버리더라고요. 다 비껴줍니다. 못 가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비싸게 받나 봐요. 그래서 대충 따라다니겠죠. 내 안에 내비게이션이 있어서 어디든 대충 다닐 수는 있지만 정말 어떤 효과적인 것을 위해서는 효과적인데 투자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난 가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이드를 쓰는 것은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생각해요. 시간도 단축이 되고, 왜냐, 우리가 시간 내서 돈을 쓰고 여행을 유럽으로 갈 거거든요. 가면, 왜냐면 우리 아버지도 여기저기 동남아까지는 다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뭐 갑계원이라고 친구들끼리 막 다 다닙니다. 근데 유럽까지 못 가거든요. 그러려면 그때 좀 특별한 걸 해야죠. 가이드를 쓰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 똑같은 시간 안에 조금만 더 투자가 되면, 여러분 한국에서 그 돈 더 투자한다 해서 누릴 수 있는 게 아니죠. 투자할 때는 투자가 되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가이드를 썼을 때 또 만약 새로운 가이드, 이전에 쓰던 가이드와 쓴다라고 하니까 이상하네요. 이전에 함께했던 가이드와 또 새로운 가이드가 만약에 성지순례도 마찬가지겠죠. 달라진다라고 한다면 정보통이 또 달라요. 네, 그리고 가는 곳이 또 달라지고요. 여러 가지 혜택 자체가 달라지게 되죠. 여러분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좀 이런 우리한테 신앙 고백이 되면 어떨까요? 아멘. 여러분 시편은 말 그대로 시예요. 시. 난 국어 시간에 시 쓰는 시간이 제일 싫었어요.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건 도대체.
밤에 잠자기 전에 써야 되는 건지, 아무튼 수업 시간에 이걸 해보려고 하면 너무 이 감수성이 따라주질 않는 거죠. 해봤자 따라 흉내 내는 거고 뭐 이게 딱 정형화 되어져 가지고 답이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떤 그 부드러움 속에서 이걸 느끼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너무 정형화 돼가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근데 다윗은 보면 시를 써요. 놀라운 고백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어떤 게 없다? 우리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고 너 부족한 게 너무 많아. 그렇지 않나요? 너무 많아. 신앙생활 하면서도 많아, 심지어는. 근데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내 목자가 되셨더니, 핵심이 이거죠. 진짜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모셨더니, 가난 신자가 아니고 교회 나간 신자가 아니고 진짜 그분을 목자로 모셨다는 거죠. 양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약의 번제를 드릴 때는 가축을 잡아서 드렸어요. 동물이 아니고요. 키우는 거죠. 손이 가요, 가축은. 가만 내버려 두면 망가져 버립니다. 여러분, 개는 풀어놓으면 들개가 돼요. 어떤 식으로든 살아가는 방식을 찾아갑니다. 딴 종류들도 비슷하지만 늑대가 되고요. 근데 여러분, 가축은 그러질 못해요. 가축은 길들여진 것이고 길을 들여야 하고 돌봐줘야 되고 키워줘야 되는 존재인 거죠. 여러분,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모신다. 다윗의 고백을 보시오. 부족함이 없다. 그리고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 삶을 경험해 봤기 때문입니다. 양을 키워봤어요. 우린 양 얘기하면 조금 약간 거리가 양갈비 정도나 생각이 나고, 목사님들 모시면 위에서 양갈비를 꼭 구워주려고 하는데 뭐 이런 거나 생각나고 맛이 어떻고 자꾸 군침 흘리고 이러는데, 아니면 양모 뭐 이런 것에 우리는 익숙하지만, 다윗은 양을 키웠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양이 되는 입장이 뭔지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다윗은 그런 푸른 풀밭을 찾기 위해서 갈고 다녔던 친구예요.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던, 왜? 목자였기 때문에. 또 쉴만한 물가, 물이 먹을만 해야 되고 환경이 돼야 되고, 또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모실 때 내 영혼이 살아난다. 살려주시는 분. 아멘. 또 뿐만 아니라 자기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에요. 아멘.
자기 이름을 위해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어떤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삶은 어그러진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스스로 계시는 분, 전능하신 그분을 내가 목자로 모신다라고 하는 것, 첫 번째가 여러분 그분을 가이드 삼는다는 거예요. 아멘. 계속해서 그럼 우리의 삶은 새로울 거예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요. 새롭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요. 아멘. 매 순간순간마다 돕는 그분을 우리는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족함이 있고 결핍이 있다라고 한다면, 또 답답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한다면 누군가 여러분을 끌어줘야 돼요. 누군가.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죠. 어떻게든 살아갑니다. 근데 문제는 그 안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저냥 끝마치는 거예요. TV 프로 보면 뭔가 막 경쟁하는 이런 그 프로그램들 보면 나중에 다 뒤처지고 끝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미 져버린 팀이 있습니다. 그럼 뭐 완주하느라고 했어. 그럼 TV 딴 데로 돌립니다. 뭐 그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 삶에 도움의 손길이 옆에 조그맣게 있는 게 아니고 위에 하늘처럼 여러분을 돕는 그 손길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자기 인생을 주님께 맡길 때 이끌어 가십니다. 내가 시골 출신이잖아요. 소를 끌면요, 소 있죠, 소. 소. 너무 너무 딴 시대 얘기 같아가지고 지금 갑자기 자신감을 잃었어요. 예, 소를 끌고 갈 때 여러분, 예, 어릴 때 그냥 소 한 마리 있으면 그래도 부자였어요. 예, 그래 나보다 소가 더 중요해. 목숨 걸고 소를 지켜야 돼요. 예, 소를 이렇게, 예, 요즘처럼 사료가 없으니까 여기저기 다니면서 풀 좋은 데 갖다 묶어놓는 거죠. 그리고 돌아올 때가 되면 소가요, 어른과 아이를 알아봅니다. 어른 중에서도 약한 사람을 알아봐요. 다룰 줄 아는 사람과 못 다루는 사람 너무 잘 알아봅니다. 함부로 건드리면 치받아요. 이건 말도 안 듣습니다. 그래서 소를 끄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어른들은 앞에서 좀 끌어도 소가 따라오거든요. 근데 애들이 앞에서 소를 끌려고 했다가는 잘못하면 대치기 당합니다. 소는요, 따라가는 거예요. 항상 톡톡톡 치면서. 애들보다 더 똑똑할 때가 있습니다. 애가. 그럼 애가 자존심이 안 상해서 그냥 쭉 가요. 근데 앞에서 가지고 알짱대면 이게, 예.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길 때 주님이 핸들링 하십니다. 아멘. 요즘 차들은 반자율주행, 막 이제 막 금방 지나면 자율주행 나오게 생겼더라고요. 하다 보면 갑자기 애들한테 운전 맡겨놓으면 갑자기 자고 있으면 팍 꺾일 때가 있어요. 예, 얘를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거 반자율주행 운전해 본 사람 이해할 거예요. 얘가 어디까지 가지? 어디까지 할 수 있지? 믿고 기다리면 그냥 따라가는데 선을, 예, 중간에 확 꺾으면 살짝만 꺾어도 애가 그냥, 예, 요동을 쳐요. 여러분, 신앙은 온전히 맡겨드릴 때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다라고 하는 것의 핵심이 뭐냐면 자율이에요. 자율. 자율주행. 자율. 자기 의지. 의지를 맡겨줬어요, 사람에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지난번에 내가 집을 오픈해야 됩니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건 마음의 대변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그 가정에 역사하기 시작해요. 아멘. 오늘 그럴 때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게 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어떻다? 부족함이 없다. 우리는 아, 이것도 모자라. 옷장 열어보면 아, 입을 게 없네. 이게 아니고 아, 이거 입을까 이거 입을까. 몇 사람밖에 반응을 안 보여요. 예. 그래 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예. 아, 이거 입을까 저거 입을까. 와, 오늘 이걸 착용할까 저걸 착용할까. 아, 오늘 여기 갈까 저기 갈까. 주여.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정말 누릴 곳들. 그래서 여러분, 노년이 되면 진짜 누릴 곳이 있어야 돼요. 아멘. 열심히 일하고 이제 좀 누려볼까 하면 그때 아파가지고 쓰러지고, 아니면 쉬지도 못하고. 나도 나를 보면 야, 참 놀 줄 모른다 싶어요. 내가 노는 게 겨우 TV 보거든요. 그거 보면서도 그래요. 진짜 힘들 때는 TV 보면서 약간 좀 그런 게 있어요. 아, 내가 진짜 놀 줄 모르는구나. 어디 돌아다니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예. 정말 누릴 줄 모르는구나. 놀 줄도 모르고. 여러분, 주님 안에 이런 부분들이 생겨지길 축원합니다. 근데 너무 감사할 것은 평안해요. 예. 우린 노는 건 고사하고, 아유, 좀 문제만 안 터졌으면, 아, 누가 건드리지만 않았으면, 여러분 이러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다윗은 그런 과정, 그런 삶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그 안에서 이 보호하심을 느꼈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똑같이 치열하게 사는 것 같지만 여러분 안에 그런 배짱이 있는 거예요. 두려움이 사라지고요. 걱정할 것이 없어지게 되고 기대감이 생겨지고. 아멘. 그냥 이렇게 그냥 흐르는 대로, 물 흐르는 대로 살다가 그냥 꺼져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겨드리십시오. 아멘. 신앙은 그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맡겨드리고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믿음의 세계는 그렇습니다. 그걸 먼저 하지 않으면 경험하기가 어려워요. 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니까. 다른 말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핸들을 맡겨주면 그때 주님은 운행을 시작하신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놀라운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예수님이 너무너무 놀라시죠. 그러면 예수님 감동이 돼가지고 야, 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라는 얘기를 쭉 풀어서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말려요. 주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오래 사셔야죠. 무병장수하셔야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 말씀이요. 베드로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여러분 신앙생활을 할 때도 우리가 주님을 앞서가 버리면 하나님의 역사를 하시는 게 아니고 누가 역사를 한다고요? 사단이요. 아니면 세상에 의해서 잡혀버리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 맡겨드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를 가이드 삼아라? 예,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가이드가 돼야 돼요. 아멘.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정확한 내비게이션이 돼야 돼요. 이건 뭐냐? 그분이 나의 삶의 말씀, 이정표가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자꾸 자꾸 이번 우리 성경 읽을 대회 때만이 아니고 자꾸 자꾸 말씀을 봐야 돼요. 아멘. 예. 그럴 때 여러분 삶에 자꾸 자꾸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스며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을 가이드 삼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적이 아닙니다. 마치 뭐 이렇게 잘 되는 거 적어가지고 여기다 놓고 다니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근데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심지어 교회를 다녀도.
교회를 다니는 게 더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얼마나 깊이 만나는가. 여러분, 주님을 가이드 정도로 가까이 불러올 뿐만 아니고 이제 그 다음 단계는 그분과 어떻게 해라? 함께 해야 돼요. 가족만이 아니라 정말 주님과 가족이 되고요. 그리고 성도들끼리 가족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 해코지 않은 것들, 어떤 위험들, 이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 그 두려움이 찾아오면 몸은 고장나게 돼 있어요. 정서적으로도 망가지게 되어 있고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나와 함께하면 그분의 손이 역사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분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지팡이는 나를 보호하고요, 막대기는 처단하는 겁니다. 지켜주는 거예요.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안위한다, 지켜주신다, 보호하신다. 아멘. 그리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여러분, 원수 같았던 일이 나에게 기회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아멘. 그 부담스러웠던 것들이 나에게 새로운 기회로, 새로운 것으로 나에게 바뀌어져서 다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원수 앞에서, 목전에서, 원수의 그 목전에서 예전에 막 나를 조롱했던, 나를 어렵게 했던, 그리고 비난했던 그런 사람 앞에서 상을 차려주신다. 여러분, 이 상은 여러분 밥상이거든요. 여러분, 양한테는 이게 최고예요. 그럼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신 분이십니다. 아멘. 어느 정도냐? 내 잔이 넘치도록. 아멘. 그분은 여러분의 인생의 잔을 넘치게 하시는 분, 그 빈곤에 허덕이게 하시는 분이 아니고 넘치게 하시는 분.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받은 숙제는 그겁니다. 여호와를 여러분의 무엇으로? 목자, 가이드로. 아멘. 또 함께 하는 분으로. 아멘. 그렇게 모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첫 번째 가이드에 관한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투게더 함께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함께한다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것만 잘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옆에 사람 얘기해 줍시다. 공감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공감입니다. 그 네트워크 지수라고 하죠. 이런 사람이 사람 관계가 좋고요. 사람 관계가 좋은 사람 당연히 사업도 잘 되게 돼 있고요. 돕는 사람도 많고요. 재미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죠. 다시 한번 옆에 그렇게 격려합시다. 공감하고 이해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나를 보호해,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신앙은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동고동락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을 이해하고요. 눈물도 흘릴 수 있고요. 기도할 때 기도가 의무가 아니라 그냥 구구절절한 시간이 되는 거죠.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고요. 그분의 마음을 느끼고요. 그분의 사랑을 받고요. 내가 또 그분을 사랑하고요. 그럼 아십니까? 하나님이 나서서 일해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교회 어려울 때는 우리 아버지가 굉장히 많이 도왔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 여러분 공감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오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제목이지만 부제를 정한다라고 한다면 공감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 공감해 줘야 돼요. 그렇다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는 사회에 더 적응을 못해요. 아니에요. 공감을 해주면서 거기에 강화를 또다시 시켜가야만 하는 거죠. 꿈에 봤던 것이 뭐냐? 리더들이 모여있고, 예, 리더 한 명이 나와서 설교를 하는데, 어디에요? 그 티벳의 그 불교들, 그 승려들 있죠. 빨간 옷 입은. 거기에 무슨 라마? 라마교? 아, 라마승. 나와서 그렇게 설교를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신앙이 고행이다. 하나님 이렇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신앙의 방향이 고행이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의 어떤 믿음의 선진들이 갔던 길을 밟아야 하지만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잘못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깨뜨리는 게 뭐냐? 공감이에요. 아멘? 먼저는 주님을 가이드 삼아야 돼요. 내가 앞서 가기 때문에 고행인 겁니다. 주님께 맡겨야 돼요. 아멘? 주님께 맡길 때 생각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단순해지고요. 심플해지는 거예요.
옛날 20대 초반 때 교회 청년을 교회로 집으로 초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혼자 살 때니까 이 친구한테 맛있는 걸 먹여보려고 내가 가장 잘 끓일 수 있는 된장찌개를 끓이려고 준비를 했죠. 그리고 특별하게 해주려고 진짜 이것저것 많이 넣었어요. 이것저것 좋다라고 한 거 다 넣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여기 음식 자매들은 잠잠한데 저쪽 이쪽이 진짜 진정한 요리가야. 예. 진짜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거 알죠? 망했어요, 망했어. 내가 하면서도 후회했어. 왜 이걸 여기다 넣었지? 진짜 잡탕 끓인 거예요, 잡탕. 여러분, 신앙이 잡탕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음식점이 부흥할까요? 그거 가지고 성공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색이 명확해야 돼요. 이 맛이면 이 맛, 저 맛이면 저 맛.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맡겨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 레시피대로 가야 되는 거죠. 이거 좋다, 저거 좋다, 내가 이거 좋아한다, 거기다 넣었다가는 이 맛도 저 맛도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에 맛이 있어야 돼요. 누가 주장해야 돼요? 여러분, 주방장이 해야 돼요. 그 레시피입니다. 주방장보다 레시피가 더 앞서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더 유명한 주방장은 남자라면서요. 전혀 인정을 못 하시는군. 남자라면서요. 네. 그 이유가 뭔지 아시죠? 남자들은 레시피대로 한대요. 네. 정확하게 한다는 거죠. 근데 여자들은 감이지, 감. 감이지. 아우, 더. 네. 이 대중적이지 못한 겁니다. 그리고 정확한 맛이 거기서 안 나는 거예요. 네. 백종원 씨가 그래서 성공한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신앙의 성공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무엇해라? 무엇해라? 가이드. 아, 너무 지금 이 설교가 딱 그래요. 이것도 퍼놓고 저것도 퍼넣어가지고 지금 뭐라고 답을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 보니까 오늘 설교 실패했네요. 네, 하나님을 가이드로 삼으십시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해라? 함께. 그것은 무슨 능력이다? 공감. 네, 그게 진짜 함께하는 겁니다. 진짜 그 마음을 읽어주는 거죠. 진짜 그 의도에 대해서 알고 가는 겁니다. 아멘. 이 사람이 진짜 리더예요. 아멘. 여러분, 공감입니다. 공감. 그 공감은 함께할 때 더 깊어져 가고요. 근데 함께 할 때만 되는 게 아니고 애를 쓰지 않으면, 나를 깎고 나를 죽이지 않으면 그 감각은 죽어져 있습니다. 왜? 딱딱하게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이거 딱딱한 것을 깨뜨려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것을 하는 전문가가 상담소도 아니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함께 하다 보면 그분은 다 이해해 주시거든요. 다 이해해 주십니다. 풀어주세요. 그리고 내가 여기에 대해서 안정감을 가지고 놓을 수 있도록, 열어놓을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에요. 근데 여기에 반드시 우리도 같이 맞춰서 할 수 있어야 돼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 그 마음을 열어놓고 그리고 맡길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 첫 의사가 바로 의사 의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교회 찾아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첫 번째 기준으로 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단계는 때로는 기도하러 주님께 찾아 나오는 거죠. 이게 상황이 안 된다. 그럼 초소에서라도 주여 이거라도 해야 돼요. 주여 이거라도. 근데 또 그것만 계속하고 있어서는 도라무타미 이거 뭐예요? 예, 그렇게 되어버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주님을 가이드로, 교회를 가이드로 여러분 찾아 기준으로 세우고 찾아 나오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어떻게 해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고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하고 리더와 함께하고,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이 건강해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